안녕하세요. 대리일리 장명희입니다. 의성군 금성면에 살고 있고요. 저희 동네는 쌀농사, 복숭아 농사, 어, 복합농을 하는 곳이 많습니다. 의성 조문국 사적지에는요, 사십여 기의 고분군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전체에 한 이백 기의 고분군이 있다고 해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은요, 오월달이 되면 작약이 만발합니다. 작약꽃들이 얼마나 예쁜지 그때 와서 직접 보시면 아, 느끼실 겁니다. 주차장 입구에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저희 대리 일, 이 동네 이름이요, 옛날 지명이 중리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대나무가, 대나무가 많은 동네라서, 어, 중리라고 그렇게 지명을 지었다고 합니다. 저희가, 어, 예전에는 이 옆에 문익점비가 있는 이 옆에, 어, 목화, 목화밭이 있었습니다. 어, 목화 꽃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없지만 앞으로 목화꽃도 좀, 어, 심어서, 어, 여기 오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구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조문정이라고 저 위에 이 층에 올라가서, 아, 이쪽 사적지 쪽을 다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 거기서 구경을 하시면 사적지를 전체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사적지 내에 있는, 어, 길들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걷기 운동도 하고요. 여기 산책도 하고, 어, 또 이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아주 걷기 운동하기에 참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
고분군 전시관입니다. 이 안에는 무덤 안에 그 형상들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대로 전시를 해놨습니다. 제일 호 고분군입니다. 경덕 왕릉입니다. 삼한시대의 마지막 왕이시랍니다. 저희 여기 의성 금성면 고분군은요, 문화재 오백오십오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짠, 요렇게 여기에 왕릉에 대해서 어, 설명을 해놨습니다. 의성 조문국 사적지에는요, 삥 둘러가면서 가장자리 끝으로 둘레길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한 바퀴 도는데 거의 저희가 운동하면서 돌면은 한 사오십 분 걸립니다. 그래서 거기 서로, 어, 이야기도 나누기 좋고 또 콧바람도 쉬고 운동도 되고, 그리고 군데군데 그네를 설치를 해놨습니다. 아, 뭐 키, 키가 큰 그네는 아니지만 앉아서 흔들 의-, 의자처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네를 여기저기 설치해 놨어요. 여기저기 한 두 군데 정도 <laughs> 설치해 놨습니다. 가을이 되면 이곳에 핑크뮬리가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나타납니다. 핑크뮬리도 구경하시고요. 아, 여기 오셔서 산책도 하시고, 아, 또 가까우신 분들과 이야기도 나누시고, 물론 뭐 마스크를 꼭 끼고 다녀야 되겠지만, 아, 그래도 바깥에 공기가 좋잖아요. 콧바람도 쉬고 한번 놀러 오세요.